안녕하세요. 오늘은 깍지벌레가 생기면 한 번에 박멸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날씨가 참 덥습니다. 덥고 습하고, 그러나 입추가 지나면서 새벽 시간에는 그래도 찬바람이 불어오는데요. 그래도 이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거의 한 이 주나 삼 주 정도는 덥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육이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예전 영상에도 깍지벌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 매창 같은 경우는 그 이쪽에서 성장을 하고 있던 자구를 잘라냈습니다. 잘라낸 이유는, 어, 너무 높게 성장을 한 것도 있지만 깍지벌레 공격으로 약을 뿌려주었는데도 그 증상이 멈추지 않아서 결국은 잘라서, 어, 깨끗한 물에 씻어서, 어, 다시 심어줄 예정입니다. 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약이 듣지 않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계속해서 그 약을 쳐주면 효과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선 깍지벌레가 생기면 그 옆에도 이렇게 이 원종 복랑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곰팡이처럼 검은색 이물질이 이렇게 묻어 있죠. 깍지똥입니다. 깍지가 퍼지면서 발생하는 부분인데요. 이 옆부분에서 성장을 하면서 이웃집으로 넘어간 그런, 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잘라줄 때 지금, 어, 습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잘라줘도 주-, 이 줄기가 무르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깍지벌레가 생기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검은색 흔적이 발생을 합니다. 이럴 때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면봉이나 뭐 이, 면봉이나 아니면 손 같은 걸로 닦아주는 걸로 끝을 내면 안 되고요. 꼭 사이사이 잎을 잘 보시면 이쪽으로는 멀쩡하죠. 그러나 아래쪽을 보면 아마, 어, 기겁을 하실 겁니다. 지금 잘 보시면, 어, 이 상태는 멈, 음, 건강한 상태인데 이, 사-, 이 벌레들이 아직까지는 이 깨지 않고 아래에서 부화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나마 진액을 빨아먹는 그런 힘이 덜해서 그나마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이 자구는, 어, 고사되거나 아니면, 어, 깍지벌레의 공격으로 비실비실 하다가 성장을 제대로 못하겠죠. 이 잘라주고 나서, 어, 잘 말리면 대략 한, 어, 팔월 말 정도 되면 뿌리가 나올 거고요. 너무, 너무 길게 잘라줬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 더 잘라줄 예정이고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얀색 보이죠? 징그럽지 않나요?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징그러움 때문에 손으로 만지지도 못하고 약만 뿌려주다가 결국은 약해로 떠나보낸 그런 기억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 다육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지만, 자라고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했을 때는 꼭 잎 사이사이를 잘 이렇게 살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살, 안쪽으로 이 깍지벌레가 퍼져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약을 위에서 주기 때문에 아래쪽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을 칠 때는 구석구석 칠하는 거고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상태면 약을 쳐줘도 음, 한 번에 해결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한 달 이상은 관리를 해줘야지만 어, 겨우겨우 박멸을 할 수 있지만, 이런 솜깍지벌레 같은 경우는 잘 박멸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까지 왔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깨끗한 물에 씻어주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가장 확실하게 이 깍지벌레를 제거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흐르는 물에 씻을 때 이 하얀색 부분이 징그럽다 그러면 핀셋 같은 걸로 구석구석 이렇게 어, 제거를 하면서 어, 씻어줘도 됩니다. 굳이 손으로 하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징그러우니까 그냥 놔둬야지 그러지 마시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기 바랍니다. 그럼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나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른 지 얼마 안 된 걸 바로 씻었기 때문에 가끔 자르고 나서 바로 씻어도 될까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자르고 나서 깨끗한 물에 씻어서 한 일주일 정도 말리면 어, 큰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중간중간에 보시면 약간 하얀색 부분이 있는데 깨끗하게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잎이 떨어지고 그리고 상처가 날 것 같아 가지고 이 상태로 있다가 퍼지는 어, 느낌이 든다 그러면 그때는 약을 한번 더 쳐줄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깍지벌레 그런 어, 집들이 어느 정도 다 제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거의 다 박멸이 됐을 겁니다. 여기서 살짝 음, 약을 한번 매머드라는 약제를 한번 치거나 전원생활이라는 친환경 약제 정도면 어, 충분히 이 다육이, 다육이한테 발생한 깍지벌레는 어느 정도 제거가 될 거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잎, 이 아랫부분의 잎 같은 경우는 떼서 잎꽂이를 해도 되는데 여름에는 잎꽂이가 될 어, 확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버리기 아까운 분들 같은 경우는 떼서 잎꽂이를 해도 되고요. 지금 뿌리를, 줄기를 잘라 놓은 상태입니다. 잘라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어, 관리를 한 다음에 뿌리가 내리고 나서 심어줘야지 이 다육이가 무르지 않지, 그냥 말랐다고 해가지고 그냥 흙에 심어주면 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꼭 뿌리가 난 다음에 흙에 옮겨 심기 바라고요. 중간중간에 이 잎 사이사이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살피셔가지고 잎에 하얀색 이물질이 또 보인다 그러면 그때는 약물에 담가둬도 되는데, 약물에 담가둘 때는 두세 시간 정도 담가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는 웬만하면 다, 어, 제거가 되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태로 뿌리가 내린 다음에 흙에 심어주고 나서, 어, 그 다음 관리가 또 중요한데요. 어, 구, 물 같은 경우는 바로 주면 안 되고 한 구월 한 중순 정도에 물을 주면 이 멈춰있던, 성장이 멈춰있던 다육이기 때문에 한 번에 또, 어, 풍-, 풍성하게 성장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깍지벌레가 한번 생기면 그 주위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이쪽 자구 같은 경우도 아마 깍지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고요. 이 주변 주변을 잘 살피셔야 됩니다. 아마 이곳저곳 옮겨 다니거나 아니면 바람에 날려 가지고 다른 쪽에서도 또, 어, 그런 이 깍지벌레, 그, 그 깍지벌레 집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한 부분만 보지 마시고 전체적인, 전체적으로 한번 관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보시면 검은색 흔적들이 있죠. 이 흔적들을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 닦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 흔적들이 나중에는 곰-, 곰팡이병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깍지벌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다육이나 식물을 키우면서 이런 병충해를 그냥 방치를 하게 되면 건강하게 자랐던 잎들도 변이가 와서 잎 모양이 못나지거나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날씨가 더울 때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조금만 관심을 가져준다 그러면 더 예쁘게, 더 아, 예쁘게 가을과 또 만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